여기 저장된 데이터를 그래프로 보는 방법에 대해서 한 가지 이렇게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지금 여기 deep sleep으로 해서 일정한 시간 동안 이게 잠들어 있다가 데이터를 보낼 때는 잠깐 일어나서 보내고, 이쪽에서 LoRa 통신으로 보내면은 LoRa 통신은 다시 와이파이랑 접속을 해서 아마존 서버로 연결이 됩니다. 그래서 여기 아마존 서버에 이렇게 와 있고요. 그래서 여기 아마존 서버에서 들어온 데이터는 이쪽에 저장이 됩니다. 그래서 이쪽에 보면은 admin으로 들어오게 되는데 두 가지로 저장이 됩니다. local record는 현재 값, 여기서 이렇게 지금 계속 들어오는데요. 이 현재 값을 저장을 합니다. 그래서 요거는 데이터가 하나입니다. 그래서 업데이트가 됩니다. 지금 마이너스 300, 예, 이 값이 계속 들어오는 게 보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이쪽에서 local 데이터인데요. 이쪽에서는 시간에 따라서 이 값을 계속적으로 모두 저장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과거에 지나온 거는 이 데이터를 참조를 하면 되는데 현재 값은 바로 볼 수 있지만은 이 값을 보려면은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는가? 이렇게 놓고 봤을 때 그러면 이 값을 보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지금 여기 데이터가 이렇게 있는데요. 이것을 가져오는 거는 여기 이것을 이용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쪽에서 제가 보다 보니까 여기 일단은 데이터를 가져오려면은요. 이쪽에서 local 데이터 가져옵니다. Find to array, array 값으로 chip 요거 해당되는 이 값을, 예, 요 칩 요것에 이게 측정한 값을 쭉 다 불러오겠죠. 그래서 array로 불러오게 됩니다. 그리고 이쪽 데이터는 예, localhost에 27017 MongoDB 포트 번호고 admin, 예, 데이터베이스 이름이죠. 예, 여기 admin 데이터베이스 이름입니다. 그래서 여기 admin의 local 데이터 이것을 가져오게 되겠습니다. 그러면은 이것을 array로 가져오게 되는데요. 한번 보겠습니다. 어떤 형식으로 오는지. 예, 이쪽에 보겠습니다. 예, object 형태로 해서 예, 전부 다 예, chip, wait, date, 예, 저장된 그 시간 이렇게 가져오게 되겠습니다. 이 저장된 거는 여기 그 insert 여기에 보게 되면 이렇게 돼 있죠. chip, 그 다음에 wait, date, 현재 값, 측정된 그 시간을 이렇게 저장했죠. 그럼 요거 가져옵니다. 그러면은 이 배열을 전부 다 wait 값하고 date, 여기 시간에 따라서 x축을 시간으로 하고 y축을 그 wait 값으로 해서 그려줘야 됩니다. 그래서 이것을 그려주기 위해서는요, 이쪽에 그 대시보드 쪽에 보게 되면은 팔레트에 가서 보시면은 팔레트에 가서 그래프라고 쳐보겠습니다. 이쪽에서 제공하는 그 것이 무엇이 있는가? 예, graphs라고 치니까 여기 그 세 가지가 뜨는데요. 요 중에서 요거를 써봤습니다. 그래서 요거를 그 보시면은 예, 요거 data source 이렇게 돼 있고 이쪽에 그 예제도 나와 있습니다. 쭉 내려가면은 예, 여기 스크립트 요거를 하셔서 불러오기로 불러오시면 되겠습니다. 이쪽에서 불러오기 팔레트 아니죠. 이쪽에서 가져오기 하셔서 컨트롤 C, 컨트롤 V 하면은 그 예제가 있습니다. 이거 조금 카피가 안 됐네요. 다시 컨트롤 C, 컨트롤 V 다시 예, 이렇게 하면 그 예제가 있는데 요거를 보시면은 그 timestamp 1초마다 여기 가져와서 이 그리는 게 나옵니다. 1초 간격으로 지정되고 데이터를 여기 DB로 보내죠. 이렇게. 그래서 요거를 참조로 해서 요거를 꾸몄습니다. 그래서 이 배열로 들어온 거를 이쪽에 가져와서 iteration에서 지속적으로 계속해서 이거를 끝날 때까지 이쪽 데이터를 보내게 됩니다. 그러면 한번 보겠습니다. 이것이 어떻게 되는지, 어떤 값이 가게 되는지. 예, 이렇게 들어옵니다. 굉장히 많죠. Time하고 wait 값, date, timestamp. 근데 여기서 가야 될 때는 여기에 time ts tm temp가 time이 이러한 그 정수값으로 가야 됩니다. 이게 그렇지 않으면 안 그려집니다. 그래서 여기 데이터는 이 wait죠. 그래서 이쪽에서 보게 되면은 예, 데이터에서 이러한 형태로 그 timestamp 값으로 해서 변형해서 이렇게 보내주게 됩니다. 그 다음에 데이터는 wait 값을 이렇게 보내주게 되죠. 자, 그래서 이렇게 가서 가게 되면은 이것을 보려면은 어떻게 보느냐?
여기 자세한 거는 여러분들이 쭉 읽어보시면 나옵니다. 이렇게 대시라고 치라고 그럽니다. 그래서 여기에 보시려면은 여기 주소 1880에 치겠습니다. 대시라고 치면은 예, 이렇게 뜹니다. 자, 여기에 있어서 그런데, 자, 이렇게 뜨면은 아무것도 없다고 처음에 이렇게 뜹니다. 그러면은 이쪽에 가셔서 내가 여기에 이름을 여기 MongoDB라고 그러겠습니다. Mongo 데이터 이렇게 놓죠. 예. 그러면 이쪽에 이름이 나옵니다. 예, 됐습니다. 그러면은 그래프를 그리시려면 이쪽에 이렇게 놓고 name은 weight 무게라고 놓겠습니다. 구분하기 위해서 무게. 예, 그 다음에 이쪽에서 여러 가지 차트를 여러분들이 선택하시면 되겠습니다. 라인 차트. 나중에 이거 변경도 됩니다. 라인으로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쪽에 예, weight 들어오는 아까 그 DB에 들어오는 거 그 값이 나오죠. 만약에 여러분들이 이게 여러 가지가 있으면 여러 개가 쭉 뜨니까 그 중에 선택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선택했습니다. 자, done 하겠습니다. 예. 그 다음에 크기를 좀 늘리겠습니다. 자, 다시 이쪽에 와서 실행해 보겠습니다. 예, 이렇게 들어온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예, 데이터 계속 들어오죠. 예, 빠르게 진행됩니다. 데이터가 많아도. 아주 훌륭합니다, 이거. 자, 그러면은 여기에 들어왔는데, 자, 여기 그 편집을 들어가서 여기서 다시 그 내가 weight가 아닌 다른 거로 이렇게 바꿔도 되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여기다가 여러분들이 그 다른 것도 또 이렇게 선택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done으로 해주고, 자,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선택을 해주고, 예, 그림 그려주고, 예, 요거는 그 요약돼서 좀 나옵니다. 이게 크기가. 그래서 이쪽에 보면은 지금 시간이 쭉 나오고요. 그 다음에 여기 weight 값이 나옵니다. 근데 이것에 그 보게 되면은 예, 이렇게 예, 조절도 됩니다. 예, 조절도 되고, 예, 찝어서 예, 아주 훌륭하게 동작합니다. 예, 그래프로 해서 이렇게 하면은 그 여러분들이 이 데이터를 또 손쉽게 볼 수 있습니다. 이 그래프를 여러 가지 형태가 많지만은 이 그래프를 이용하시면은 굉장히 속도도 빠르고 아주 우리가 잘 볼 수 있습니다. 마치겠습니다.